자기가 영감을 받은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라 그러면은 그 감각을 이야기해요. 어두웠다, 촉촉했다, 뭐 이런 것들. 굉장히 사소한, 그러니까 화가들도 그렇고 굉장히 사소한 것에서 출발하거든요. 제가 어렸을 때 몸이 좀 아팠는데 우리 식구들이 다 산으로 옮겼어요. 재래식 부엌 같은 경우에는 김이 오르면 그 문짝에 틈이 있기 때문에 빛이 딱 떨어지면은 그러니까 빛이 보이는 거죠. 그런 질감적인 거, 촉각적인 거. 한 공간 안에서 외부에서 들려오는 여러 가지 그 감성적인 부분들을 조합하는 게 저는 굉장히 익숙해요. 이 라이브러리는 우리나라가 책 읽는 문화가 있는 민족이잖아요. 그래서 공간을 선비의 사랑방 스케일로 쪼개야겠다. 이 단순한 디귿자 공간에 서로가 서로의 그 자기를 보여주는 한국 공간인 거죠. 낮에는 이 공간에 봤으면 여기 중정빛이 되게 예쁘거든. 한옥이 다 그렇잖아. 그러니까 들어오면 하늘이 예쁘게 보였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 공간이 온기가 있으면 좋겠다. 책에 방해가 안 됐으면 좋겠다. 이 계단이 첫 발을 디디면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죠? 조심해서 올라가죠. 행동을 만드는 디테일이 돼야 된다. 줌터 책은 알파벳 문자권으로 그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한 사람이에요. 굉장히 시적인데 동양 사람들이 보면 조금 달라. 근데 그 차이를 느껴보시죠. 저한테 영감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밀가루 반죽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꽉 잡으면 삐져나오는 게 있잖아. 농축돼서 빠져나오는 거. 그러니까 탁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지. 이런 게 영감인 것 같아.